오늘 준비한 모드는 케이브 호러 프로젝트라고 해서 외국에서 가장 유명한 마인크래프트 공포 모드인데요. 이 안에는 여러가지 공포 몬스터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케이브 호러 프로젝트에서 한번 하드코어로 살아남아 보겠습니다. 일단은 시작을 했으니까 나무를 캐야죠. 오늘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모드의 가장 큰 특징이 지금 일단 눈에 들어오는 거는 시작하자마자 카세트 테이프가 손에 들리는 것과 동시에 오른쪽 위에 뭔가 저기 구조물이 보이는데 이쪽 방향에? 내가 제가 지금 맞는 방향을 쳐다보고 있거든요. 저기 일단은 뭐 저기 뭔가 건축물 같은 게 보이는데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. 돌 도구를 챙겨 미니맵에 보이는 가장 가까운 건물로 향해줍니다. 바로 앞에 여기거든요. 우와, 이거 주민마을이 아닌데 이거는? 뭐야 이거? 그리고 저기 바로 옆에 건축물이 또 하나 보입니다. 일단 여기 한번 들어가 보죠. 그렇게 홀린 듯 들어가 본 건물의 내부에는 쓸만한 아이템들이 모여 있었고 이 아이템을 챙겨주며 기분 좋은 시작을 하게 된 지류. 그래서 일단 인챈트 테이블 챙겨주고 일단 시작하자마자 오, 애니메이션이 근데 와, 쩐다 이거. 애니메이션 겁나 잘 만들었다. 아, 이거 뭔 소리가 들려 여기. 그렇게 건물 안에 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파밍해주고 나왔지만 건물 밖에선 계속 괴생명체의 소리가 들립니다. 아니, 내 귀에 자꾸 이상한 뭐 신음소리 들려. 괜찮겠죠? 아직 뭐 눈에 보이는 게 아니니까. 어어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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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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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뭐야 뭐야. 이때 동굴 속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독을 뿜는 좀비에게 살해당한 지류. 하드코어 모드를 시작한 지 몇 분 안 되었지만 바로 죽고 맙니다. 케이브 호러 모드는 절대 하드코어에서 쉬운 모드가 아니었죠. 모드를 살짝 찍먹해봤다고 생각하고 이 회차를 바로 시작해줍니다. 아, 아까, 아까 시작하자마자 인챈트 테이블 얻고 완전 좋은 지형이었는데 뭐 이상한 애들 나와가지고 죽어버렸네. 어, 저기 물 있다. 어, 저기 철 있었는데?
근데 이번 지형도 나쁘지 않죠? 다행히 두 번째 만들어준 맵의 지형도 그리 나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. 절벽에 붙어있는 철만 캐졌을 뿐인데 벌써 아이템 창에는 철 원석 스물세 개가 모여있었죠. 그래서 좀 내려가 줄게요. 이게 사실 광질이 좀 무서운 모드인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근데 광질을 안 해도 될 만큼 상당히 많이 잘 나와졌어. 나방? 어우, 징그러워. 그렇게 절벽을 내려와준 지류.
아야.
해변에서 신기한 생명체를 발견합니다. Hi? 잠깐만, 잠깐만. 얘 체력 오십 칸인데? 건들면 안 될 것 같아. 잘못 건드린 것 같아. 잘못 건드린 것 같아. 아니, 아니야. 미안, 미안, 미안. 이게, 어우, 씨. 잘못 건드렸어. 미안, 미안, 미안. 그렇게 해변에서 벗어나 이 모드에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남을지 계획해보는 지류.
좋았어.
산딸기 먹으면서 저기 산으로 가볼까? 나 뭔가 지금 되게 산으로 가고 싶은데? 아, 그 전에 산에 가기 전에 침대 좀 만들자. 대부분의 공포 몬스터들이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저녁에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밤을 빨리 넘기기 위해 양을 찾던 중 정체불명의 발소리가 들립니다. 어, 어, 어. 이게 뭐? 아! 아, 갑자기 뭐야, 뭐야? 이거 뭐야 이거? 저 생명체를 보고 지류는 잔뜩 쫄아버렸습니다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뭐야, 내가 방금 뭘 본 거지? 아, 씨. 아무 일도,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놀라지 않았어요, 저. 왜냐면 저는 공포 마인크래프트 유튜버기 때문에. 아, 귀엽네. 어, 귀여운 거였네. 좋았어. 위로 올라가 볼까? 금세 양을 찾겠다는 목표는 까먹고 절벽에 붙은 철만 다시 캐주는 지류.
철도 좀 캐주고.
여기다가 임시 거처를 좀 구워줄까? 만들어줄까? 아, 큰일났다. 근데 양털 못 구했는데. 아. 그렇게 밤은 다가오고 침대를 안 가져왔다는 걸 깨닫습니다. 여기다가 철 여덟 개, 철 여덟 개, 철 여덟 개 해서 벌써 철 풀 세트를 만들 수 있게 됐죠. 다른 철은 이제 구워지는 대로 보호구를 만들어줄게요. 그리고 그렇게 철 도구를 만들던 중 들리는 환청 소리.
저 뭐 도전과제가 아직 방 깨졌거든요? 누가 지켜보고 있는 기분? 무서우니까 오늘 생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밖에 가족들이 자고 있거든요? 그렇게 다음날이 되고 마인크래프트를 바로 킨 지류. 아 진짜 개무섭네. 밖에 뭐 나가지를 못하겠네. 자고 일어나서 현실에서 낮이 됐겠다 용기를 얻어 바깥으로 한번 나가봅니다. 살짝 나가볼까? 저거 뭐야? 저건 뭐야? 밖에는 알 수 없는 몬스터들이 많이 생성되어 있었습니다. 저거 뭐 엔더맨인가? 가까이 가볼까? 호기심으로 한번 다가가 봅니다. 어, 어. 뭐야? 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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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! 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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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해치웠나? 어 뭐야? 어 히로빈 뭐야? 어! 본격적으로 시작된 공포 몬스터들의 추격. 지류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.